연재식 신부님의 시화집 별나라가는길 30번째입니다. 반딧불. 등불 켜 나르던 반딧불 하나 내 손가락에 앉았다. 내 손은 등대가 되어 깜박인다. 반딧불, 반딧불, 숨 쉴 때마다 빛을 머금고 빛을 토하는 벌레. 반딧불 같은 사랑의 등불 다르리. 반딧불 같은 기도의 빛을 뿜으리. 등불 켜 나르던 반딧불 하나 내 손에서 날아간다. 깜빡이는 성체 등불 마냥. 향단아. 개 한 마리를 주워다 향단이라 불렀다. 귀는 들리다 반쯤 처지고 벼룩 잡을 땐 콧구멍이 막혀 그렁그렁 했다. 이놈은 유일한 나의 친구. 이제 식성도 어지간히 날 닮았다. 이름이 뭐냐고 물으면 난 향단아라고 대답했고 애건 어른이건 향단아 향단아 불렀다. 뜻이 무엇냐고 물으면 충직한 여종의 예쁜 한국 이름이라 했다. 공소길엔 먼저 길잡이 되어 서고 외나무 다리를 건너선 내가 어찌 되나 뒤를 돌아다보곤 했다. 향단이 댕기 늘어지던 날엔 동네 수캐 다 모여 댕기꼬리를 질질 물고 늘어져 배가 만삭이 된 것을 보고 난 휴가를 떠나야 했다. 내가 떠나던 날 향단인 내처 굶었다 했고 난 그놈이 새끼를 잘 낳아야 할 텐데 그게 제일 걱정이었다. 휴가 후 돌아오는 트럭 엔진 소리에 맨 먼저 뛰쳐나온 건 물론 향단이었고 헌데투성이 젖만 늘어져 몰골이 숭악한 중에도 새끼 7마리인 극진히 위했다. 이놈은 뉴기니의 개가 분명하지만 이름 따나 인연은 달리 되어 있었다. 여섯 새끼 다 남주고 하나 남은 놈에게 나는 다시 방자라 이름 지어 주었다.
어느 선교사의 죽음. 우레 같은 목소리에 봄 같은 마음을 지녔던 분. 쌍둥이로 태어나 하나는 수녀되고 하나는 신부된 분. 요셉처럼 노동으로 봉사하며 길도 없는 이곰 본당에 13년 넘게 사셨던 분. 스쿨 미사 후 오토바이로 돌아오다 아침에 고쳐준 트럭과 정면 충돌. 두 다리 부서지고 피 흐르다 뜨거운 나라 뜨거운 길에 뜨거운 피 흥건히 고이는데 사람들은 놀라 숲에 숨어 바라만 볼 뿐. 한 여인이 하는 말, 신부님이 다리가 많이 아프실 텐데 기도만 오래 하고 계시구나. 비행기로 후송 도중 4,000피트 상공에서 숨지시다. 푸른 하늘 천국 가까운 곳에서 곧장 가시려고. 신자들은 통곡하며 피먹은 흙 손톱으로 긁어 상자에 담았다. 우리 신부님, 우리 땅에 피 다 쏟으셨으니 우리 이 피 마음에 심어 길이 간직하자. 다짐하며 피 흙을 성당 마당에 심었다. 흙은 흙이 아니라 피의 밭. 그렇지 않고서야 저 꽃 저리 붉고 열매 저리 기름지랴. 달빛에 야자수 드리우는 무덤, 묘비는 검은 십자가, 그리고 하얀 글씨. Fr. 조셉 도칠러 SVD 1969년 뉴기니 도착, 1984년 7월 1일 선종. 붓. 나는 붓을 혹사했지만 붓은 나를 버리지 않았다. 반항하지도 않았다. 털갈이하는 개털처럼 뭉텅뭉텅 뽑혀나가 가냘픈 몇 개의 붓끝이 소수의 남은 자처럼 서로 의지하여 환난 중에도 필력을 잃지 않았다.
붓은 순도를 통해 뚝뚝 피를 흘려 하얀 지면 위에 각혈하였건만 그것이 생명으로 부활하여 빛이 되고 승천하였다. 이 현란한 그림이 붓의 죽음이라니. 심령의 벨. 오토바이로 넘어져 찢기고 아문 곳에 검은 뉴기니 새살이 돋아 날구지 할 때마다 아리하게 가려웁다. 무심히 긁으면 전기 스위치 마냥 폐부로 감전되는 짜릿함. 거양성체 때 울리는 복사아이의 방울종처럼 닫혀진 마음의 전당에 초인종이 울린다. 뉴기니 새살로 박힌 심령의 벨.